안녕하세요. 오늘은 더운 날씨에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올인원 속눈썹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알리오의 올인원 키트인데요. 쉽고 간편한 사용 방법은 물론 수분과 유분에도 강한 아주 똑똑한 아이템입니다. 구성품으로는 눈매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사이즈의 가닥 속눈썹과 트위저가 함께 들어있는데요. 기둥 개수와 길이에 따라 내 눈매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아주 만족스럽더라고요. 알리오 올인원 키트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no glue 원터치 속눈썹이라는 점인데요. 글루를 바르고 말린 뒤 접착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쉽고 간편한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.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건 물론 자연스럽고 또렷한 눈매 연출이 가능한 알리오 올인원 키트. 올여름 유수분에 강한 알리오 올인원 키트로 매력적인 눈매 연출해 보시길 적극 추천드려요.